<clears throat> 오늘 할렐루야 임요한 목사입니다. 오늘 광화문에서 어, 이른바 촛불 세력들, 어, 제가 표현하는 빨간불 세력들이 광화문 일대를 장악하고 행진을 하고 <clears throat> 그 바람에 제가 전쟁을 어, 치렀습니다. 치르고 정말 에너지를 어, 많이 소모하고 전쟁을 치렀습니다. 뭐 혈투를 벌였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런 가운데 어, 뭐 경찰이 오히려 뭐 도로 같은 거 하고 그렇게 하는데 어, 우리 왕 선교사님의 권면의 생각이 나서 에너지를 어, 백을 써서는 안 된다. 육십, 사십론을 얘기한 게 생각이 나서 일단 그 등불교회로 와서 지금 저 우리 정우재 목사님이 오늘 사역하는 과정에서 가져온 그 이 도시락, 이 도시락을 지금 맛있게 정말 꿀맛으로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아, 진짜 우리 국민들이 진짜 좀 일어나야 될 때가 아닌가. 제가 오늘 아침에 감동을 받은 것이 어, 선거법을 어, 바꾸고 국민들한테 희망을 줘야 된다. 지난번에 제가 어, 강서구청장 선거 때 아침에 감동이 돼서 강서구 일대를 하루 종일 저희 전도 차량을 어, 몰고 어, 공정 공명 선거를 부르짖고 또 뭐라고 합니까? 음, 그 투표, 투표하자 운동, 또 기권 방지 운동을 하면서 빨간물 대청소의 나라가 바로 선다는 식으로 그런 어, 그 정도 한다고 선거법 위반 아닙니다. 어, 그렇게 에, 외쳤더니 외치고 있는데 뭐 이건 내가 이제 밝혀야 될 것 같아요. 황교안 대표가 전화가 와서 뭐 목사님 수고하는 거, 애쓰는 거 이게 뭐 그런 전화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 선거 제도를 고치지 않으면 어, 맨날 그 과거 흘러간 그 과거 얘기 노래, 노래 부르는 것밖에 안 되거든요. 어, 우리는 그 사전투표 제도를 폐지해야 됩니다. 그리고 당일 투표, 어, 기술적으로는 문제가 많이 있습니다. 뭐, 뭐 해외 주권이 어떻고 뭐 그런 논거가 있는데 지금 급한 나라가 망하고, 어? 지금 문재인 치하에서 저들이 이 온갖 그 그런 괴책을, 어? 괴계를 부렸지만 윤석열, 어, 후보가 당선되는 이런 그 하나님의 섭리가 있었잖아요. 그런 상황에서 지금 그 윤석열 타도를 그 말하자면 대, 대통령으로 인정하지 않고 스, 그 선거, 어, 합법적인 선거를 통해서 그 당선된 후보를 지금 끌어내리려고 퇴진을 얘기하고 있는 이런 나라, 이 상태에서 이 어떤 경우도 이 나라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냥 망해, 망하는 나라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선거제도를 정말 누구든지 시시비비를 그 가릴 수 없는, 시비를 걸 수 없는 그런 공명, 공정한 선거제도를 마련하는 쪽에 우리 폭스를 맞추 국민들이 일어나서 정말 저항해야 됩니다. 오늘 아침 내가 어떤 목사님한테 얘기했더니 이분이 지금 민주당이 의회를 장악하고 있는데 가능하느냐 하더라고요. 우리 국민들이 일어나서 하면은 민주당이 뭐 대단합니까? 국민들이 완전히 정말 국민 저항권으로 일어나서 혈투를 벌이고 나라를 구하기 위해서 앞에 지도자들이라는 게 포만 잡지 말고 그리고 싸운다면은 민주당도 지금 국민의 소리를 결코 외면할 수 없다. 그러니까 우리는 패배주의적인 시각을 가질 게 아니고 제대로 그 나라에 우리 이 나라가 윤석열의 나라입니까? 문재인의 나라입니까? 어? 이재명의 나라입니까? 아니잖아요. 우리의 나라, 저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으로 우리가 만들어진 책무가 있지 않습니까? 주권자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가 주인 노릇을 제대로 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도 광화문 일대에서 조금 전에 그 뭡니까? 어, 이른바 촛불 세력들이 도로를 장애 행진을 하고 완전히 차가 막혀가지고 버스가 움직이지도 못하고 그런 일들이 있어서 제가 그래서 혈투를 벌이고 그 나라를 파괴하는 세력들, 대통령 윤통을 얘기하는 거는 지금 합법적인 선거에 당선된 그 대통령을 그 타도하겠다고 끌어내리고 하는 게 이거는 반국가적인 그 범죄자 아니야, 그 그런 그 반국가 세력 아니냐, 헌법을 부정하는 세력도 아니냐 하면서 어? 촛불님들이요, 내 말 틀렸습니까? 이렇게 했더니 난리가 나서 차를 에워싸고 뭐 소동이 일어났습니다. 제가 혈투를 벌이고 조금 전에 왔습니다.
정말 제가 커뮤니티에 잠깐 글을 썼는데 얼마나 화통이 나는지 내 윤통 전화번호로 그, 그 이렇게 소리로 내는 현장에 그 경찰관들이 뭐 잡아가겠다 난리 나고 뭐 온갖 해서 시동 꺼버리고 저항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내 윤통한테 문자를 쓴 그걸 우리 임요한 TV 커뮤니티에 올려놨습니다. 문맥을 보면 알 거예요. 문자 쓸 때 이렇게 눌러가지고 스피커 표시 그대로 하면은 말하는 것이 그대로 글자가 됩니다. 그런 식으로 내가 보낸 것을 내가 오늘 공개했습니다. 여러분, 정말 나라를 위해서 우리가 행동해야 합니다. 교회가, 목사들이 가장 자유로운 자, 자리에 있습니다. 대한민국 바로 세워야 합니다. 이게 오늘 혈투를 벌이고 하니까 밥맛이 너무 있습니다. 지금 조금 먹다가 제가 기록하기 위해서 지금 찍고 있습니다. 우리 정 목사님은 지금 내일 설교 때문에 설교 준비하신다고 저 목양실에 계시고, 네, 나는 여기 등불교회 식당에서 지금 이렇게 밥 먹고 있습니다. 도시락이 좀 메뉴가 좋습니다. 맛있습니다. 제가 아, 에너지를 많이 쏟았기 때문에 꿀맛입니다. 여러분, happy day, happy day, happy good evening. God bless you. Have a nice day. Everyone believe in believe uh, believe in Jesus uh, Christ, uh, Lord Jesus Christ, uh, only Jesus Christ, one way Jesus Christ. Happy day. God bless you. Thank you. 마라나타, 샬롬, 우브라하. 이렇게 요즘 어, 전도하면서 오늘 이것도 그 영어로 외치면서 영어 그 복음 멘트, 또 일본어 멘트도 중국어 멘트도 틀고 이렇게 에, 저 오늘 전도 사역을 어, 했습니다. 아, 이렇게 기록을 남기기 위해서 제가 이 마음, 이 어떤 어, 근저 상태 이거를 역사를 기록해야 된다는 면에서 지금 기록을 하고 어, 공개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대한민국 바로 쉬어야 합니다. 어, 지금 다 우리가 지금 어, 희낙낙할 때도 아니고 어, 정말 정치꾼들이 자기 보따리 챙겨야겠다고 그렇게 하는 것도 안 됩니다. 어? 그리고 애국 세력들도 이렇게 사분오열 돼가지고 안 됩니다. 이스라엘 전쟁은 이거 대한민국 한반도의 판박입니다. 언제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긴장감을 가지고 정말 처절하게 우리가 뭐라고 할까요? 저 우리 자신을 되돌아보고 준비해야 됩니다. 유비무환, 유비무환. 평화를 원하면 전쟁을 준비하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 윤통이 어떤 방향을 그대로 큰 틀에서 방향을 잡고 간다고 제가 요즘에는 조금 그 전국 투어하는 정도 포커스를 맞추고, 그 전국 복음 투어라는 것은 대한민국 살리기 복음 애국운동입니다. 그래서 전국 순회 복음 애국 계몽 투어라는 표현도 쓰고 있습니다. 그런 투어, 그, 저, 저, 전국 순회, 대한민국 살리기 전국 순회 복음 애국 계몽 사역이라고 할 수도 있죠. 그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여러분, 대한민국 살립시다. 복음이 자유 대한민국 살립니다. 전도는 쉽습니다. 내가 하려면 힘들지만 주님께 맡기면 쉽습니다. 목회도 마찬가지입니다. 목회는 쉽다. 어, 어제 제가 어떤 감사예배에 갔는데 그 개봉동역 앞에 있는 남현교회 그 원로 목사님이 전도는 쉽다라는 표현, 아, 저, 저, 목회는 쉽다라는 그런 책을 썼다고 해서 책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내가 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는 주님 영광을 위한 도구일 뿐입니다. 어, 정말 내려놓으면은 세상이 보이고 담대함이 생깁니다. 여러분, 행동합시다. 행동합시다. 마라나타, 할렐루야. 임요한 목사입니다. 감사합니다.